여러분 안녕하세요, 판쌤입니다. 오늘도 요 탄력밴드를 이용해서 저속 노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 근육이 점점 빠지면서 어른들은 점점 근-, 뼈들이 무너지기 시작을 해요. 그러면서 자세들이 틀어지고 불균형이 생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근육을 빠지지 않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물론 고기류나 단백질을 이용해서 많이 먹어서 빠지지 않, 빠진 것을 보충해야 되는 부분도 필요하지만요. 그거 플러스 이런 근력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더욱더 보강해야 되거든요. 이걸 얼마나 오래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얼마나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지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탄력밴드를 이용해서 어르신들 운동할 수 있는 방법, 간단한 방법들 몇 가지 소개해드릴 시간 가질 거니까요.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. 자, 요 탄력밴드를 이용해서요, 요 반을 접을 거예요. 자, 반을 접은 상태에서 앞발로 밟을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양손 끝을 잡아서 한번 말아서 요렇게 잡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태권도 자세 앞굽이처럼 런지 자세를 취할 건데요. 발끝이 바라보는 것과 무릎이 바라보는 것이 동일해야 돼요. 동일한 자세에서 무릎이 내가 구부렸을 때 발가락 끝에 딱 걸리게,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발가락 끝이 걸리게 유지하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발을 쭉 폈을 때 내 뒤에 발의 각도와 내 몸통이 동일하게 수평이 돼야 돼요. 그래야지 앞에 있는 발에 체중이 많이 실리거든요. 요 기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다양한 운동들을 할 거예요. 자, 첫 번째는 자, 양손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어깨 구십 도 높이까지 갔다가 다시 오고, 뻗었다가 다시 오고. 열 개 가볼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자, 한 손씩 갈 거예요. 앞에 있는 발은 앞으로, 뒤에 있는 발은 뒤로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엇갈리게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다음에 양손은 허리에 손 하시고요. 운동 안 하는 손 한 손은 허리에 손하고 반대손은 옆으로 구십 도 올릴 거예요. 똑같이 자세 취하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열 개 갈 거예요. 자, 그대로 구부린 상태에서 허리에 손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번에는 자, 양손 어깨를 구십 도 높이까지 들고요. 팔꿈치를 구십 도 구부릴 거예요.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하늘 방향으로 손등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외회전 시킬 거예요. 이것도 열 개 가볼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번에는 그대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우리 노 젓는 거 있죠? 노 젓는 거. 자, 쭉 가서 당기면서 쭉 올 거예요. 열 개. 하나, 둘, 셋. 등을 조이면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운동을 하면요, 앞에를 구부리고 있는 발은 대퇴사두근하고 엉덩이 쪽 근육, 아니면 이 뒤쪽에 함스트링, 햄스트링 근육들이 수축이 되면서 운동이 더 잘 될 거고요. 앞에서는, 상지에서는 <clears throat> 손을 당기면서 탄력밴드를 당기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깨 운동과 팔에 대한 운동들, 다양한 운동들을 함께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서 어깨에 대한 운동들, 조그만한 공간에서 내가 탄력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면은 언제든지 가능할 수 있는 운동들이니까요. 여러분들 따라하면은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잘 아시겠죠?